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12월 1일 첫날이에요. 12월 1일 첫날인데 제가 이렇게 하우스에 왔어요. <laughs> 휴가 받고. <laughs> 아유, 오늘 오늘 무슨 요일이지? 아, 목요일. 네, 12월 1일 목요일이에요. 목요일인데 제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휴가를 받아가지고 조금 다육이들을 어떻게 좀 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휴가를 받았습니다. 지금 시간이 10시 57분이에요. 10시 57분이고 여기 하우스 온도가 11.3도네요. 근데 이제 바깥 온도는 6도 정도 나와요. 6도 정도 나와서 지금 한 5도 정도 차이가 있어요. 바깥 온도하고 하우스 온도가. 그래서 제가 이제 밤에 너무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여기가 어제 제가 여기 왔다가 저쪽 살짝 중산간 쪽으로 지나가는데 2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낮인데도. 그러는 거 보면 어쨌든 밤 기온도 많이 내려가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하우스를 다 내려, 그러니까 다는 아니고 요쪽에 어쨌든 아이들한테 직접적으로 바람이 맞지 않도록, 예, 이렇게 하우스를 내려줬어요. 그랬더니 이 안이 온도가 그렇게 많이 내려가진 않는 것 같아요. 아유, 되게 예쁘죠? 블랙스완. 블랙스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제가 요렇게 이제 그 휴가까지 받으면서 평일에 이렇게 온 이유는 요 아이들, 이렇게 놔둘 수가 없어 가지고 지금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. 여기. 그리고 제가 또 택배가 또 왔어요. <laughs> 사실은. <laughs> 어제 택배가 하나 또 와가지고 또 그 아이들도 있답니다. 그래서 여기 요렇게 스티로폴 박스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포항에서 온, 예, 정민이 언니가 보내주신 아이들 언박싱 대대적으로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들, 그 다음에 요 안에 또 있어요. 여기. <laughs> 요 아이들, 네. 저기, 봉화에서 온, 네, 요 아이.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들, 요 아이들 다 분갈이 해줘야 돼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일요일 하루 갖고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렇게 왔답니다. 이따가 어느 정도 분갈이를 했는지 <laughs> 제가 지금부터 시작하면 5시 정도까지만 분갈이를 할 수 있어요. 그때 되면 깜깜해서 분갈이를 못 해요. 그래서 그때까지 어느 정도 했는지 또 잠깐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제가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 봤어요. 저희 안채 옥상인데, 안채 옥상에 올라오면 저기 보이는, 저기 멀리 보이는 게 한라산이에요. 한라산. 한라산에 눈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제가 여러분들께 한라산 원래 첫눈 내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근데 지금 정상은 구름에 가려 있어요. 구름에 가려 있는데 한라산에 이렇게 눈이 온 게 보이시죠? 네, 조금 확대해 가지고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눈이 이렇게 왔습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저 전기줄만 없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건데 전기줄이 있어가지고 조금 지저분하게 보이긴 해요. 여기가 저희 마당, 예, 마당에 저기 돌담에 발디 보이시나요? <laughs> 바위솔 황금마차하고 바위솔 동산하고 저기 보이시죠? <laughs> 네, 저희 안채의 옥상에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한라산이 보여요. 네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한라산 눈 쌓인 거 보여드리려고, 정상까지 깨끗하게 보였으면 좋았을 건데, 네, 요렇게 첫눈 내린 한라산을 보여드립니다. 네, 오늘 <laughs> 제가 분갈이를, 예, 한다고 했어요. 부지런히 한다고 했는데, 생각보다 그렇게, 예, 많은 아이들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이제 분에 앉혔거든요. 네, 요렇게 콤프토니, 네, 통실통실한 콤프토니도 분에 앉히고, 여기 있는 애들 요렇게 쭉 앉혔어요. 쭉 앉혔는데, 그러게요. 이게 몇 개 <laughs> 반도 못했어요. 반도. 네, 요렇게 조금 얼굴 큰 아이들 먼저, 예, 분갈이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애들, 네, 요렇게, 요거 요렇게 분에 다 앉혀줬어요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제가 요거 우암도에 가가지고 직접 구매한, 네, 장미 화분에다가 실버 에보니 이렇게 앉혀줬어요. 예, 확실히 분에 앉히니까, 네, 애들이 더 예뻐 보여요. 네, 요렇게 우암도에서 사온, 예, 얘도 철화, 얘도, 그리고 경산에서 온 방울복랑도 이렇게 앉혀줬고요. 봉화에서 온 얘 그 자연 군생 오팔리나인데, 와, 이거 <laughs> 진짜 심기 어려웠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밑에 이렇게 받쳐줬어요. 받쳐줘야 얘가 힘을 받아가지고 벌어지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.
와, 이거 안 치는 거 만만치 않습니다. <laughs> 아직도 이렇게 많아요. 분에 안 칠 애들이. 네, 아직도 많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제가 내일 금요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근무를 하고 일요일 날 다시 와가지고, 네, 이렇게 분에 또 앉혀줄 거예요. 요쪽에도 앉힐 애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여기도 또 있어요. <laughs> 예, 이렇게 철화. <laughs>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분에 앉혀 놓으니까 애들이 또 한 인물 더 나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시간이 굉장히 <laughs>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. 지금 5시 34분인데 화면에는 별로 그렇게 어두워 보이지 않지만 어두워요. 이제 잘 안 보여가지고 분갈이를 할 수가 없고요. 또 저희 어머니가 너무 걱정하세요. 왜냐하면 제가 분갈이 한다고 솔직히 밥을 안 먹었어요, 점심을. <laughs> 그래서 어머니가 밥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분갈이만 한다고 일만 한다고 너무 걱정하시고 또 이렇게 깜깜해지기 시작하니까 더 걱정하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힘든 거는 둘째 치고 어머니가 너무너무 걱정하셔가지고 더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오늘 마치고 <laughs> 저는 제주시로 돌아갈 겁니다. 돌아갔다가 일요일 날 다시 와가지고 저기 있는 애들 또 부지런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하우스 안이 지금 4.8도예요. 그래서 오늘까지는 추울 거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주말쯤부터 날씨가 풀린다고 하던데, 어쨌든 이제 여기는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아서 그냥 하우스 옆에 문들만 이제 그 비닐들만 내려주고 저는 이렇게 제주시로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마지막 추위, 네, 이제 첫 추위지만 일단은 목요일이 이제 추울 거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마지막 추위 어쨌든 아무 탈 없이 잘 지내시기 바라고요. <laughs> 제가 일요일 날 다시 분갈이 한 아이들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저녁도 편안한 저녁 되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